구 회 말 투아웃 절세 히어로즈 해결사가 필요합니다.
아, 말씀드린 순간 나왔어요! ISA 선수 등판했습니다. 이 선수 절세 유망주죠. 삼 년만 보유하면 연간 이백만 원 절세 혜택이 있거든요.
타자와 투수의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말씀드린 순간 안타! 안타예요!
아, 네, 이 선수 꽃게 자가리만큼 시원한 안타였어요.
네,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다양한 상품을 담을 수 있는 게 매력인 만큼 다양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네요.
아, 이게 분위기는 올라왔지만 아직입니다.
절세 히어로즈의 다음 타자는 ELB 선수입니다.
이, 또 이 ELB 선수는 투자한 만큼 나와요. 안정적인 게 이 선수 장점이거든요. 어, 긴장되는 순간 쳤어요!
이 선수 특기죠. 안정적으로 원금 지급이 되는 만큼 시원한 안타로 야금야금 득점 잘합니다. 순식간에 일 루, 이 루에 나와 있는 절세 히어로즈 역전의 서막을 밟아갑니다.
다음 타자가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 기세를 몰고 갈 다음 타자 누군가요? 아, 청년형 소득공제 펀드 선수 연간 최대 육백만 원까지 납입 가능하고 사십 퍼센트 소공제 혜택도 있죠.
네, 맞습니다. 특히 미래를 준비하는 청년 투자자들, 그리고 절세 히어로즈들에게 그야말로 구세주 같은 선수입니다.
아, 말씀드린 순간 번트! 번트가 나왔어요.
네, 순식간에 만루가 되었어요. 절세 히어로즈.
아, 놀라운 기세입니다. 구 회 말 투아웃 사 대 칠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순식간에 역전이에요.
절세 히어로즈의 저력이죠. 꾸준히 하면 어느 순간 돌아오거든요. 타석에 앉은 키움 선수.
아, 투수와의 기싸움에서 이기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 어? 홈런! 홈런! 홈런이에요! 만루 홈런!
국내 주식 거래량 일 위에 빛나는 화끈한 홈런이었어요.
역시 키움 선수입니다. 장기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게 쉽지 않은데 이 높은 고객 유지율을 보여주고 있죠.
네, 이로써 이번 시즌 우승은 절세 히어로즈가 차지하게 됩니다.
투자의 나다움, 미래를 향한 발돋움. 사회초년생 첫 투자는 키움과 함께 당신의 영웅이 됩니다. 키움증권.